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누르세요.
아, 누르세요가 뭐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좋아요 부탁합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닥터곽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남김해 왔습니다. 김해에 온 이유가 궁금하시죠? 여기 김해에 몸짱 커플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만나보러 왔어요. 그 친구들은 머슬마니아 미국 라스베가스 icn 월드 호주에서 탑의 성적을 거둔 김문정, 정혜윤 선수입니다. 둘 다 제가 아는 동생들인데 한번 제가 만나서 인터뷰를 하고 한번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어휴, 안녕. 반가워. <laughs> 오늘 이렇게 두 아름다운 커플들을 만나게 되는데 영광입니다. 아주 뭐 둘 다 몸짱 커플이라서. 그럼 일단 여기 김해 쪽에서 오픈하시게 되는데 그 오픈하시게 된 계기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저희가 오픈한 거는 한 10월 달쯤에 이제 저희가 이제 내려왔었는데, 저희가 이제 이 센터를 계약한 게 이제 올해 지금 네 번째 만에 계약을 하는 거예요. 예, 왜냐면 처음에도 이제 뭐 오픈했을 때 24시간 운영을 이제 하려고 했었는데 24시간에 대해서 제한을 좀 많이 먹었었어요. 그리고 계약도 좀 안 되고, 첫 번째는 24시간에 계약하려고 이제 들어갔었는데 막상 소장이 당일날 24시간 안 된다고 해가지고 그날 바로 계약이 취소됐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다른데 우리가 이제 평수가 없으니까 이제 소형 평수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제 요 근방에 이제 소형 평수를 찾았었는데 당일날 가계약금 넣기 전에 또 바로 취소가 됐어요.
되게 우여곡절 겪고.
네, 우여곡절 많이 겪었죠. 왜냐면 좀 처음에는 여기서 이제 일을 하려고 했어요. 그냥 각자만의 이제 프리랜서로 이제 일을 하려고 했었는데 막상 시장이 너무 안 좋았던 거죠. 왜냐면 요 김해 사람들이 저희를 이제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저희가 누군지도 모르고 이 사람이 어떤 거, 우리가 몸을 다 과연 이 사람들이 만들어 줄 수가 있나. 당연히 프로필상에서는 뭐 대회를 나가고 자격증이 있고 뭐든 다 갖춰졌지만 정작 여기 있는 사람들은 저희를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프리랜서로 아무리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저희들한테 이제 받아주질 않아요.
처음에 오픈할 때 이제 프리랜서로 왔어요. 왔는데 이제 각자 이제 센터 따로 들어가서 프리랜서로 움직이려고 하다가 들어는 갔어. 계약 조건도 되게 7대3 해가지고 좋게 들어갔는데, 근데 문제는 저희한테 일을 안 줘요. 이제 코로나 터지고 하니까는 일도 없고 이제 회원님들도 없으니까 프리랜서로 계약은 썼는데 3개월쯤 일을 안 주길래 그래서 안 되겠다. 그냥 우리가 오픈해서 <laughs> 그냥 우리 이제 둘 다 이제 인스타도 조금 괜찮고 그냥 찾아 연락 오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냥 하자. 그렇구나.
근데 다행히 이제 문장 선생님은 이제 창원에서 수업을 2년 정도 했었었기 때문에 예, 있었고, 저는 이제 서울 분들이 이제 온라인 PT 문의 많이 하시고 여기 와서는 그냥 여기 앉아서 이제 여자 회원님들이 여자한테 받고 싶다 그래서 여기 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렇게 오픈하게 됐어요.
베이스가 있었기 때문에. 그럼 일단은 아무래도 두 분이 커플이신 것 같아요. 커플끼리 이렇게 또 운영을 하시다 보면은 좀 부딪히거나 그런 면들이 있으십니까?
아, 부딪히는 거야?
앞에 오세요. <laughs> 이렇게 자꾸 뒤로 가세요.
아무래도 조금씩은 뭐 안 부딪히면 좋지만 그래도 뭐 조금씩은 이제 뭐 부딪히거나 뭐 의견 차이가 아무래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 아예 없다고 할 수 없잖아요.
치는 거야.
맞죠?
예, 그쵸.
우리는 없습니다. 우리는 너무 손발이 잘 맞아서 아예 하나도 없어요.
나는 아예 없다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근데 이게 어차피 이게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각자 이제 다른 데서 일하다가 이제 같은 곳에서 한 곳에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부딪히는 거야 되게 많죠. 왜냐면 이제 제 스타일과 이제 주아 스타일과 아예 전혀 상반되거든요. 저는 무조건 오픈 시간을 무조건 칼같이 지키고 청소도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오픈 전에 청소해야 되고 마감 전에도 청소를 무조건.
완전히 FM 스타일대로
예, FM 스타일대로. 그리고 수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회원님들이 제일 문제점이 이제 자기들의 고충이 되게 있는 게 뭐냐면 항상 수업 받을 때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회원님들 운동을 가르쳐주고 그 다음날 스케줄로 사진을 다 보내줘요. 어제 했던 거를 다 수업을 했던 거를 뭐 예를 들어서 power leg press면 power leg press 사진 아니면 영상 이런 거를 몇 세트 횟수 다 정해줘서 사진을 보내줘요. 만약에 제가 시간이 남거나 회원님들이 개인 운동을 했을 때 만약에 제가 눈앞에서 개인 운동을 하다 보면 만약에 좀 이게 좀 틀어져 있으면 자세도 좀 잡아주고 약간 저는 하나부터 약간 열 끝까지 다 챙겨줘요.
하나 다 이제 잡아주죠.
예, 잡아주는, 예, 피드백을 약간 주는 거고.
피드백을 주고.
그 처음에 이제 주아도 나름대로 이제 수업과 뭐 회원님들한테 이제 다 잘하겠지만, 근데 이제 제 눈에는 이제 개인 운동을 만약에 왔을 때 왜 이거 정도까지는 왜 관심을 안 주지?
이 정도 쫙 줄 수는 있는데 이게 몇 분, 1분이라도 투자할 수 있는데
이제 그야말로 그냥 딱 수업 시간에만 이제 알려주고 나머지 시간은 알아서 해라. 약간 자유스럽게 해라.
예.
좀 프리하게 이제 가르치시죠.
그쵸.
제가 되게 보편적인 수업 시간에 돈 받는 시간에만 딱 제대로 알려주고.
요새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네.
예,
<laughs>
<laughs> 요새 좀
그렇게
그렇긴 해요. 네, 근데
많이 챙겨줘야 돼, 사람들을.
예.
저는 이제 그랬었는데 이제 운동 선생님 오빠가 하는 거 보고 이제 저렇게 하면 그래도 조금 더 사람들이 아, 나한테 신경 써주고 있구나라는 걸 자각을 하게 되고 조금 더 네, 피드백도 많이 받을 수도 있고 좀 더 뭔가 해줄 게 많아지더라고요, 제가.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더 오겠다.
그래서 요즘 들어 조금 이제 따라하기 시작한.
요즘 들어서 좀 더 케어해주고 좀 더 신경을 이제 써주기 시작.
네. 네, 저는 항상 그냥 형식적이었어요.
저는 항상 이렇게 그게 있어요. 약간 기본과 원칙을 좀 지키자. 운동을 가르쳐 줄 때도 기본과 원칙 위주.
그러면 그게 가장 지금 시대에 필요한 거죠.
저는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면 본인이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무조건 하자는 주의예요.
쓸데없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는 내가 할 수 있고 이 정도까지는 내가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는 부분이다. 만약에 힘든 게 있으면 하다가 만약에 막히는 게 있으면 이제 사람들 쓰거나 이제 그런 걸 갖다 좋아하는데 어느 정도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하면 그냥 저는 좀 약간 제가 하는 스타일이에요.
이 3대 운동을 얼마나 치시는지 알려주십시오. 요새 가장 핫한
측정해봤어요, 선생님?
아, 3대 운동이요?
그냥 일반적으로
500 이상은 그냥 거뜬히 치실 것 같습니다.
아, 저는 500 이상은 안 쳐요. 저도 이제 왜냐면 제가 이제 운동을 하지만 저도 제 몸이 진짜 안 좋거든요. 왜냐면 저도 지금 신체가 허리가 너무 안 좋아요. 그리고 무릎이 지금 연골이 없어요, 거의. 잘 때나 아니면 다리를 펴고 오랫동안 서 있다 이러면 뼈 소리가 나거든요.
나랑 비슷해요.
예. 아니요, 3대는 아직 측정은 안 해봤어요. 그래서 옛날에 이제 측정해 봤을 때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일단 160, 데드도 한 160에서 한 180, 그리고 벤치는 이제 한 130에서 140까지 한번 들어봤었거든요.
약간 비공식으로 320, 30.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3대 운동보다는 이제 각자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여러 사람들이 3대 1을 중요시 여기지 말고 내가 어느 정도 얼마나 오랫동안 운동할 수 있고 안 다치게 운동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또 뒤로.
누구한테 나 벤치 몇 쳐, 스쿼트 몇 쳐, 데드 몇 회 이런 거보다는 내가 꾸준히 나이 먹더라도 어느 정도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거보다. <laughs> 저는 지금
주한은 그 3대 운동 얼마나 치는지.
저는 측정은 한 번도 해본 적은 없고, 저는 일단 어깨를 많이 안 치는 이유가 뭐냐면 너무 커지기 싫어서 좀 그런 것도 있고, 저는 좀 제가 추구하는 몸이 되게 슬림하고 라인을 살리는 몸들을 좋아해요. 스쿼트 치면 한 50kg, 60kg, 예, 5, 60kg 정도 하고 그냥 딱 제가 할 수 있는 선으로 뭐 횟수 정해놓고 가능한 선까지만 항상 쳤고 막 억지로 이렇게 예, 안 해요.
아, 일부러 막 무게에 대한 욕심은 없는 거예요.
왜냐면 그러다가 혹시라도 다치면 내 몸이 소중해서 <laughs> 그냥 칠 수 있는 만큼만 너무 무리하지 않고.
그런데 해외에서 이제 대회를 뛸 때 가장 좀 힘들었던 점이 비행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라스베가스도 갔다 오고 멜버른도 갔다 오고 이제 머슬매니아 세계대회, icn 세계대회 다 갔다 왔는데 가장 힘들었던 <laughs> 점은 장시간 비행 시간 동안 단수가 걸릴 때? 예를 들어서 머슬매니아 같은 경우에는 며칠 전에 가잖아요. 근데 이제 icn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방송 그때 생방송 게임 생방송 쪽 이제 저 예, 바로 출발을 해가지고 비행기 <laughs> 안에서 단수였어요.
진행하고 와서 바로 가죠.
근데 이제 식단도 비건을 시켰는데 비건인데 굉장히 솔트가 엄청 많이 들어간 <laughs> 거기서 이제 19시간 비행을 했거든요.
그게 안 오고
19시간 비행하는데 물 못 먹는데 솔트가 되게 많이 들어간 비건을 먹고 혀가 다 가요.
이 멘붕이에요.
예. <laughs> 그 19시간 동안 갇혀 있는 것도 힘든데 물도 못 먹어. 염분 누가 이렇게 때려 박아서 비건 시켰는데 근데 저만 그거 겪은 게 아니라 오빠가 먼저 출발했었는데 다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어.
그래도 좀 미리 좀 이렇게 뭐 카톡이나 연락을 해줘가지고.
아, 그때는 저희가 모르는 사이였어요.
아, 모르세요, 다.
예, 예.
대회를 가서
저희는 세계대회에서 만나가지고, 멜버른에서 만났어요, 저희는. 예, 예.
진짜요? 약간 좀 하늘이 좀 정해주는 뭐 그런 사이.
<laughs> 자만추 아닙니다. <laughs> 자만추 아닌데, <laughs> 자만추는 아닌데.
<laughs> 나도 처음에 그 주아 씨 안 게 미국에서 알았잖아.
예. 어, 우리 미국에서 살았어.
라스베가스에서 알았잖아.
여긴 라스베가스에서 살았고, 여기는 멜버른에서 살았어.
우리 다 해외에서 알았어. 세 명 다.
응, 응, 맞아. 서로 해외에서 살았어.
한국에서는 몰랐어.
그치, 한국 전혀 모르던 사이니까. 어. 아,
형님이랑 몸짱
<laughs> 어.
맞네, 작년에. 3, 2, 1. 아, 동영상이지, 동영상. <laughs> 엄청 크다 이거.
예쁘다. 되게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여기 허리 공간이 많이 뜨게 돼 있어요. 지금 보시면 내려왔을 때 여기 지금 복근에 지금 수축이 들어오고.
I can make you wanna go, never make it out. You've never figure it out. Look at me go, look at me drop it down low. Look at me go, look at me drop it down low.